하고 후회하신 적 있으시죠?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납니다. 만 나이를 도입하겠다고 밝힌 대통령직 인수위원회. 만 나이로 통일되면 현재 나이보다 최대 두 살까지 어려진다는데 그럼 완전 이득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. 과연 만 나이로 통일된다면 어떤 상황들이 발생할까요?
야, 이거 봐. 너무 웃기다. <laughs> 그니까 진짜 웃겨. 니 닮았어. 니? 야, 너 지금 니라 있냐? 어? 너 오월에 태어났잖아. 생일 지나려면 삼십 일, 아니 칠백이십 시간이나 남은 게 니? 아, 미안, 언니. 안녕, 나 올해 들어온 이이 학번 김영세야. 안녕, 나도 이이 학번이야. 우리 같은 동기지. 그러네? 근데 잠깐만, 너 혹시 몇 살이야? 나? 나 오월생이라 아직 열여덟 살이긴 한데. 지금은 사월인데? 난 삼월생이니까 내가 언니네. 언니라고 불러. 어? 우리 동기인데. 만 나이잖아. 이제 내가 언니라니까? 아, 어. 우리 효빈이 대답 똑바로 안 하니? 존댓말 어디 갔어? 아, 네. 야! 아, 아씨, 이게 돌았나. 야? 응, 한 달 지났어. 나 오월 생일. 아, 뭐야. 벌써 한 달 지났어? 반갑다, 친구야. 응애, 나 아기 인터, 아니, 아기 영세. 우리 영세는 그럼 몇 살? 육 개월입니다. 만 영세니까 그럼 한 살 반인가? 아닙니다. 어린이집 영세반 김영세입니다. 영세반?
과몰입은 여기까지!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세 가지의 나이가 있죠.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일일생인 방탄소년단 정국의 경우 평소 우리나라에서는 스물여섯 살인데 연나이를 사용하는 방역패스 기준으론 스물다섯 살이고 만 나이를 사용하는 외국에서는 스물네 살입니다. 그런데 만 나이로 통일되면 대부분 국민의 나이가 세는 나이보다 한두 살씩 어려지는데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 다소 불편할 것이란 목소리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보단 연나이로 초래됐던 일상의 혼란이 해소될 것이란 긍정적인 반응이 좀 더 많은데요.
그 옛날에는 빠른 년생분들이 이제 족보가 꼬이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게 조금 불편했던 것 같은데 만 나이로 바뀌면 그런 일들이 없어질 것 같아서.
전 국민이 모두 다 한 살, 두 살씩 어려지니까 삼십 대도 이십 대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고.
만 나이로 통일되면 법정 나이와 혼동하지 않을 수도 있고 복잡한 한국식 나이 계산법이 사라지는 걸 반기는 목소리가 많습니다. 인수위는 법제처를 통해 내년까지 만 나이 통일 법안이 국회를 통과할 수 있도록 올해 안에 행정기본법 개정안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르면 내년 초부터 도입된다는 만 나이, 우리 일상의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봅니다.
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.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